안녕하세요. 성암여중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우쌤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화학반응의 규칙성과 이것을 화학반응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 학습하였습니다. 화학반응의 규칙성에는 질량보존 법칙, 일정 성분비 법칙, 기체반응 법칙이 있었고, 이것 등을 통해 원자론이 확립되는 과정도 함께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체 상태의 화학반응의 경우에서는 화학반응의 계수비와 실제 반응의 부피비가 일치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오늘은 1차 시에 잠시 얘기했었던 화학반응 시 일어나는 열의 이동에 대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물질의 변화 단원의 마지막 부분이니 잘 마무리하도록 하죠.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에너지를 방출, 흡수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핵심 개념은 다음과 같습니다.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에 대해 살펴볼 거고요. 학습 목표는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에너지를 방출 혹은 흡수하는 경우를 설명할 수 있다. 발열, 흡열 반응의 예를 찾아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통해서 먼저 보도록 하죠. 교과서 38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가스의 연소 반응과 반딧불이가 빛을 내는 반응에 공통점이 있을까 하고 물어보고 있죠. 연소 기억나시나요? 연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탄다라고 하는 거였는데요. 연소시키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했나요? 물론 물질이 필요하겠고요. 타는 물질이 필요하겠고, 더불어서 플러스 산소가 필요했었죠. 이 과정 중에 열과 빛을 내면서 일반적으로는 물과 이산화탄소가 발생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재가 발생한다고 했죠. 이 과정을 연소라고 했습니다. 이 연소와 반딧불이가 빛을 내는 과정, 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가스의 연소나 반딧불이나 둘 다 공통적으로 빛을 외부로 방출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교과서 40페이지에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실내에는 빛이 부족한가 봐. 나무가 잘 자라지 않네. 맞아요. 식물이 잘 자라려면 빛을 많이 받아야 해요. 식물의 광합성과 관련된 내용이죠. 식물의 광합성과 빛 에너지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는 빛 에너지가 필요한 것은 다 알고 있지요. 이 빛 에너지를 흡수해서 화학 에너지를 만드는 것입니다. 즉 여기서는 에너지를 흡수하는 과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빛 에너지가 화학 에너지로 변환되면서 이 에너지를 흡수하는 과정을 살펴볼 수가 있죠. 이렇게 오늘은 열을 흡수하는 과정, 열을 방출하는 과정을 통해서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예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흡열 반응과 발열 반응의 개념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 포인트입니다. 반응열이라고 나와 있죠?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방출되거나 흡수되는 열, 이것을 반응열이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이 반응열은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반응물과 생성물이 갖는 에너지의 차, 이것이 열 에너지 형태로 전환되는 것을 우리는 반응열이라고 얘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발열 반응입니다. 생성물이 반응물보다 에너지가 낮은 경우 얘기하게 됩니다. 자, 반응물과 생성물 기억나시나요? A 플러스 B가 C가 된다고 했을 때 반응물은 무엇이었나요? 여기서의 반응물은 A와 B가 됐었죠. 자, 그렇다면 생성물은 무엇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 C가 되는 것이었죠. 이렇게 반응물과 생성물이 각각 있을 때 생성물이 반응물보다 에너지가 낮은 경우가 됩니다. 즉, 화학 반응이 끝났을 때 생긴 물질의 에너지가 더 낮아지는 경우가 되는 거죠. 원래보다 에너지가 낮아지게 되는 경우, 이러한 경우를 우리는 발열 반응이다 라고 얘기하게 되고요. 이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화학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원래 이 물질에 가지고 있던 화학 에너지가 열 에너지 형태로 바뀌면서 외부로 방출되는 것을 얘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의 열 에너지가 방출되면서 주변의 온도는 어떻게 되죠? 네, 높아진다. 물질의 화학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된다. 이렇게 얘기하게 됩니다. 이것을 그래프로 좀 더 자세히 설명하면 이렇게 됩니다. 원래 반응물이 있는데요. 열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생성물로 바뀌게 됩니다. 이때 화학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이 있게 되고요. 물질의 에너지는 원래보다 낮아졌기 때문에 그만큼 안정도는 증가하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됩니다. 발열 반응의 예로는 연소 반응, 중화 반응, 금속과 산의 반응, 수산화나트륨의 용해, 진한 황산의 물킴 등이 있습니다. 연소는 방금 얘기했듯이 물질이 산소와 급격히 결합하면서 열과 빛을 발생시키는 현상이었고요. 중화 반응은 우리가 후에 배우게 되는데 산과 염기가 만나 물과 염이 생성되는 과정을 얘기하게 됩니다.
금속과 산의 반응은 이러한 예가 있었는데요. 묽은 염산에 마그네슘을 넣었더니 수소기체가 발생하더라 하는 예가 있죠. 이러한 과정들이 모두 발열 반응의 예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흡열 반응입니다. 생성물이 반응물보다 에너지가 높아지는 경우 얘기하게 되는데요. 반응물보다 생성물이 에너지가 더 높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주변의 열 에너지를 흡수해야 되는 과정이 있게 되겠고요. 이 열 에너지는 화학 에너지로 전환이 됩니다. 이렇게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니까 주변의 온도는 어떻게 될까요? 낮아진다. 그리고 열 에너지는 화학 에너지로 전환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원래 반응물이 있었는데요. 이 반응물이 에너지를 흡수하면서 생성물로 화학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물질이 생성된 이 물질은 원래보다 안정성이 더 줄어들게 되지요. 흡열 반응의 예는 다음과 같습니다. 광합성, 열분해, 냉매와 기화 등이 있고요. 수산화 바륨과 염화암모늄의 반응, 질산암모늄의 용해 등이 있습니다. 이 수산화 바륨과 염화암모늄의 반응, 질산암모늄의 용해 같은 경우는 손이 시원해지는 그런 냉매를 만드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광합성이 대표적인 흡열 반응의 예가 되는데요. 원래 갖고 있던 열 에너지, 빛 에너지가 화학 에너지로 만들어지는 과정, 우리 앞에서 살펴봤었죠? 이 과정이 바로 흡열 반응 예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실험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열을 방출하는 반응에서 온도는 어떻게 변할까 나와 있네요. 열을 방출하는 반응에서 온도 변화를 에너지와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다 해서 실험이 있습니다. 이 실험 영상 보고 계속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실험입니다. 묽은 염산 20ml를 먼저 시험관 안에 넣습니다. 잠시 후 마그네슘 조각을 집어넣습니다. 이때 기포가 발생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기포의 이름은 수소입니다. 안에 온도계를 집어넣고 온도 변화를 살펴봅니다. 두 번째 실험입니다. 묽은 염산 10ml를 먼저 집어넣고 잠시 후 수산화나트륨 수용액 10ml를 넣은 다음에 온도계를 넣어 온도 변화를 살펴봅니다. 이때 묽은 염산은 강산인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은 강염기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물질이 만나 중화 반응이 일어납니다. 두 경우 모두 온도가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용 다시 살펴봅니다. 시험관에 묽은 염산을 넣고 마그네슘 조각을 넣은 다음에 온도계를 넣어보자. 온도계의 눈금은 어떻게 변하는가 나와 있네요. 온도계의 눈금은 올라가죠. 온도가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실험이었죠. 묽은 염산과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의 반응입니다. 중화 반응이 일어나면서 온도계의 눈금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둘 다 온도가 상승하는 거였고요. 그 이유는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열 에너지를 주변에 방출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러한 반응을 발열 반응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발열 반응의 예 두 가지를 우리는 살펴봤던 겁니다. 하나는 금속과 산의 반응, 또 하나는 중화 반응이었죠. 계속해서 열을 흡수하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두 번째 실험입니다. 열을 흡수하는 반응에서 온도는 어떻게 변할까? 여러분들 실험 영상을 통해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살짝 뿌린 나무판을 준비합니다. 그 위에 삼각 플라스크를 올려놓고 염화암모늄 10g을 넣어줍니다. 수산화바륨 20g을 넣어서 삼각 플라스크 안에서 섞어줍니다. 온도계를 넣어 온도의 변화를 살펴보게 되는데요. 이때 눈금을 보면은 0도보다 낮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삼각 플라스크와 나무판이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나무판 위에 뿌려놓은 물이 얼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흡열 반응을 이용한 손 냉장고를 만들어 에너지가 출입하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내용을 다시 정리해 봅니다. 나무판 위에 물을 뿌려놓고 삼각 플라스크를 올려놓습니다. 삼각 플라스크 안에 염화암모늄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수산화 바륨을 2배 정도 다시 넣은 다음에 유리막대로 잘 저은 다음 온도를 살펴봅니다. 이때 온도계의 눈금은 0도씨 이하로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나무판에 떨어뜨린 물이 얼어서 삼각 플라스크가 나무판에 달라붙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이유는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주변으로부터 열을 흡수하기 때문이고요. 이러한 과정을 우리는 흡열 반응이다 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실험을 통해서 봤었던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우선 발열 반응은 주변으로 에너지를 방출하는 과정을 얘기하게 됩니다. 반응이 일어나는 쪽에서 주변으로 에너지가 방출되니까 주변의 온도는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흡열 반응입니다. 주변에서 에너지를 흡수하는 반응을 얘기하게 되고요. 주변에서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니까 주변의 에너지는 낮아지게 되는 겁니다. 발열 반응의 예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산과 금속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산과 금속의 반응에서 우리 수소기체가 발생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산과 염기의 반응도 있었는데요. 산과 염기의 반응 우리는 뭐라고 했었냐면은 중화 반응이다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산이나 염기가 물에 녹는 반응 있었고요. 연소, 호흡 등도 발열 반응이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하나 열 에너지를 방출하는 상태 변화도 있는데요. 이건 물리 변화였죠. 물리 변화에서 기체에서 액체, 액체에서 고체 혹은 기체에서 고체로 되는 이러한 상태 변화들도 발열 반응의 예로 볼 수 있습니다. 기체에서 액체가 되는 것을 우리는 액화, 액체에서 고체가 되는 것은 응고, 기체에서 고체가 되는 것은 승화라고 불렀었습니다. 흡열 반응의 예입니다. 염화 암모늄과 수산화 바륨의 반응, 열분해, 전기분해, 질산 암모늄이 물에 녹는 반응 등이 있습니다. 열분해와 전기분해가 대표적인 예가 됩니다. 그리고 에너지를 흡수하는 상태 변화가 있었는데요. 에너지를 흡수할 때 고체에서 액체가 되거나 액체에서 기체가 되는 과정 혹은 고체에서 기체가 되는 과정들도 흡열 반응의 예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액체에서 고체가 되는 과정을 우리는 액화가 아니라 융해라고 했었고요. 액체에서 기체가 되는 과정은 기화, 그리고 고체에서 기체가 되는 과정도 있었습니다. 고체에서 기체가 되는 과정 역시 승화가 되죠. 그래서 승화에서 승은 뛰어넘는 것을 얘기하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을 살펴봤었습니다.
이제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를 풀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입니다. 산과 금속이 반응하면 발열 반응이 일어나므로 주변의 온도가 어떻게 되죠? 발열, 열을 외부로 방출하게 되니까 주변의 온도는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발열 반응의 예 두 가지만 써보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연소와 호흡 이렇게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었고요. 이거 말고도 몇 가지가 더 있었죠. 금속과 산의 만남, 그래서 수소기체가 발생하는 예가 있었고요. 그리고 산과 염기가 만나서 중화 반응이 일어나는 것도 발열 반응의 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염화 암모늄과 수산화 바륨이 반응할 때 온도가 낮아지는 것은 일어나는 쪽에서 주변의 에너지를 흡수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했었고요. 이러한 흡열 반응의 예 두 가지만 써보자 라고 되어 있네요. 예로는 전기분해, 그리고 질산 암모늄이 물에 녹는 반응 이런 것도 있었고요. 이거 말고도 대표적인 게 광합성이 있었죠. 광합성, 열분해 이런 것들도 우리는 살펴봤었습니다. 오늘은 흡열 반응과 발열 반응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 열을 주고받는 과정이었죠. 원래보다 에너지가 낮아지는 과정을 발열 반응, 그리고 원래보다 에너지가 높아지는 과정을 흡열 반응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발열 반응에서는 갖고 있던 열을 버림으로써 주변의 온도는 오히려 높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반대로 흡열 반응에서는 주변의 열을 흡수함으로써 주변의 온도는 오히려 낮아지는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의 다양한 예들도 살펴봤었는데요. 그 전에 발열이 무엇인지, 흡열이 무엇인지, 그리고 열의 입출일이 왜 일어나야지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각각의 예들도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흡열 반응과 발열 반응까지 살펴보심으로써 화학 반응 전반에 대한 내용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전반적인 내용들을 가지고 형성평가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1차시에서 9차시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충분히 복습해 주시고요. 형성평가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